딴딴딴딴. 자, 이탈리아 클립 전차 Progetto 사십육. 네, 아까 앵벌이 하다가 잘 돼서 녹화를 위해서 한번 마치 생방인 양 더빙을 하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rogetto 사십육 전장은 여기 전장 이름이 뭐더라? 광산인가? 음, 광산에서 프로게토가 어떻게 설치됐는지 한번 여러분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탑방이고 이오공 Progetto 사십육 대사사. 일단 여기서 무조건 언덕을 점령해 줘야죠. 자, 언덕으로 냅다 달린 우리 Progetto 사십육. 떼사고도 네, 정직하게 경전은 무조건 광산 올라가야 됩니다. 이게 무조건 필수예요. 이거 광산 먹는 팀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기기 때문에. 자, 스팟 때리고 조질 준비하시고. 어, 쟤네 언덕 아무도 안 왔네. 자, 그럼 이건 땡 잡은 거지. 안 맞고 올라가나요? 대사사 발견, 오토 발사, 한방 one strike. 아, 찰지다. 우리 흐르는데? 우리 흘러. 어, 더블유제트 일일일. 어야, 어디다 쏴, 어디다 쏴. 잘 쏴야지. 잘 쏴, 잘 쏴, 잘 쏴. 침착하게. 야, 여기 애들 병력 겁내 많이 왔어. 이칠오에 일단 헤비 네 대. 우리는 지금 세 대밖에 안 왔는데 구십오까지 총 다섯 대. 야, 여기 좀 빡, 빡신데 애들? 일단 클립을 세 발을 다 모으고 스팟은 살짝 지우고, 자, 살짝 각 잡아서 또 더블유제트를 일단 마무리를 해줘야 되니까. 어디 갔냐? 안 빼네. 어디 갔나? 더블유제트. 정확하게. 아이씨, 왜 안 들어가? 그렇지. Good. 아, 트랙 맞았어. 아, 자, 야, 누가 마무리해봐. 마무리해봐. 더블유, 아싸, 좋고. 스팟 먹고. 아, 자, 또 장전 걸고 앞 동네에 전방 쪽에 헤비들이 올라왔는데 저거 때릴 수 있나? 잠깐만, 한번 구경 가야지 또. 지금 어그로 완전 지우고 여기 한 번만 더 쳐다보고. 이칠오 머리통이 되나? 아, 좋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각이 안 나오는데 너무 바짝 붙었어. 앞쪽에 한번 가보자. 광손 앞쪽에. 뒤에선 더 장사가 안 돼. 이오공도 왔네. 여기 왜 이렇게 애들 힘주지? 자, 또, 또 뚜껑. 아, 더 먹을 거 없다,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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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치, 레베 온다, 레베 온다. 어, 레베 뭐야? 저 레베 뭐야? 어, 자주, 자주 안 보이고. 레베를 때리려면 포각을 그게 잡고 설람네. 이칠오한테 한 맞았겠다. 아이, 안 쏘네, 이칠오. 어, 레베 왼쪽으로 빠지네. 저거, 저건 된다. 침착하게 한방.
두 방, 세 방. 좋아, 여기까지 좋고. 꿀딜이야. 이천백 딜. 어머 짭짭해. 앞쪽도 가서 좀 때려줬어야 되는데. 어, 엘크 들어왔네 본진에. 자, 이번에는 뇌베하고 이칠오가 뒤쪽에 있는데 저거 애들 혹시 지나갈라나? 지-, 어, 지나가네. 뇌베. 세 발인데 하나, 둘. 아이씨, 한 발 장전이 안 됐구나. 세 발인 줄 알았는데. 이칠오가 설마 또 저길? 이번에 확실히 두 발이라도 장전해서 때리겠습니다. 자, 찰지게 한 발 조금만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일 초. 됐다. 한 방, 두 방, 구자. 야, 이거 찰진데? 삼천 딜? 아이고, 찰지다. 구십오를 어떻게 때릴 수 없나? 구십오 때려주면 여기 라인이 쫙 풀리는데? 구십오, 구십오, 구십오. 안 보여, 안 보여. 각이 안 나와. 이 앞쪽으로 가면, 아, 레벨 살았어. 어, 자주다. 자주다. 야, 이거 왜 안 들어가나? 이거 왜 안 들어가나? 아, 놓쳤어. 아, 잡을 수 있었는데. 로레인 저 잡아줘야 되는데. 야, 이오공이 구십오를 잘 버티고, 우리 헤비가 상당히 잘 버티는데. 구십오만 나가. 구십오만, 구십오만 피 빼면 되나. 구십오만 얻어맞더라도. 그렇지. 궁뎅이 하나, 둘. 자, 야, 고폭으로 조져. 십칠이다. 고폭으로 조져. 피 얼마 안 나왔어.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삼천칠백 대 꿀딜을 퍼붓고 있는 우리. 야, 이거 관측장 고쳐. 잠깐만, 잠깐만. 좀, 좀 여유, 여유 있나? 내려가서, 예, 뒤를 잡어. 예, 이오공 혼자, 어, 뛰어! 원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마무리 좋고. 내려가자. 조심조심. 추락하면 안 되니까. 조심. 살짝, 살짝, 살살살살. 자, 찰진 이오공. 아, 차 뽀사진다. 제기라. 추락. 한 방, 두 방. 몰쳐, 몰봐, 몰봐. 아, 사천육백칠십이 대 꿀이 좔좔 흐르는 판입니다. 자, 나무 마무리 수 원오원. 아, 사구가 피가 많은데 못 잡지 않아? 제 대구경이었는데. 아, 톨토이즈. 톨토이즈가 쏘겠, 도토리가 쏘겠네. 사백십팔 도토리가 쐈네. 아, 콩커가 마무리하네. 아, 아주 좋아. 아주 좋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잘 탔네.